코인 관련 투자 사기, 주식 투자 사기, 각종 리딩방 사기, 부업 사기까지 사기꾼들로부터 여러분의 삶을 지켜드리는 쉴드 일일구입니다. 친절과 친분을 이용하여 피해자의 금전을 가로채는 사기업체 bitdorexs. 해당 사기업체의 웹사이트 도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사기업체는 유명 에스엔에스를 돌아다니며 무작위 피해자에게 실수를 가장한 디엠을 보내며 해당 메시지에 반응하는 피해자들을 물색합니다. 반응하는 피해자를 발견하면 해당 피해자에게 자신을 한국에 관심 있는 베트남 여성으로 소개한 후 일상 이야기를 하며 피해자와의 친밀감을 쌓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후 목표한 친밀감에 도달하면 피해자에게 자신이 요즘 비트코인으로 수익을 보고 있다며 자신과 함께 투자해보지 않겠냐고 제안하며 피해자를 미리 만들어둔 사기 사이트로 유인합니다. 그 후 피해자에게 해당 사이트에 가입과 입금을 권유합니다. 초기에는 소액의 입금을 권유한 후 사이트를 조작해 피해자에게 막대한 수익을 안겨주지만 이는 피해자의 출금 요청 전까지이며, 만약 피해자가 출금을 요청하게 되면 피해자와의 모든 연락수단을 차단한 후 피해자의 입금액 전액을 출금한 후 잠적하게 되는 사기 유형입니다. 사기를 당했다면 즉각적인 대응은 매우 중요합니다. 골든타임 내에 피의자를 추정하지 못하면 피의자는 재산은닉, 자취를 감추는 등 영영 찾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사기 피해 금액을 되찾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만약 사기가 의심된다면 혼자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꼭 받아야 합니다. 저희 쉴드 일일구는 피해자분들께 적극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은 비용이 들지 않으므로 도움을 꼭 받아보세요.